개틀린버그는 미국 테네시주에 위치한 도시로 그레이트 스모키 산맥 국립공원 관광의 주요 거점으로 유명합니다. 매년 미국에서 가장 많은 방문객이 찾는 국립공원 중 하나인 이곳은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다양한 즐길거리로 인기가 많습니다. 특히 자동차를 타고 돌아보는 단풍 명소로 유명합니다. 그레이트 스모키 산맥 국립공원은 미국에서 가장 많은 방문객이 찾는 인기 국립공원으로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 서남부에서 테네시주 동남부에 걸쳐 있으며 애팔래치아 산맥의 일부를 이룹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공원의 가장 큰 특징은 산맥을 덮고 있는 신비로운 푸른 안개입니다. 이는 95%가 숲으로 이루어진 울창한 산림에서 방출되는 수증기와 높은 습기로 인해 발생합니다. 공원 면적의 대부분이 원시림으로 덮여 있어 다양한 식물과 동물 생태계의 보고로 손꼽힙니다. 흑곰, 엘크, 사슴 등 17,000종이 넘는 생물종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강, 개울, 폭포 등 다양한 지형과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며 특히 가을 단풍철에 장관을 이룹니다. 국립공원 입장료는 무료이지만 주차 시 주차 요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그레이트 스모키 산맥 국립공원은 뛰어난 자연미와 생물학적 다양성으로 유명하며 미국 동부에서 자연을 만끽하기에 완벽한 여행지입니다.